가장 중요한 기별. 제칠 일 안식일 예수 재림교회는 천팔백팔십팔 년에 참으로 각성을 일으키는 특별한 기별을 받았다. 당시에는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기별이라고 불렀다. 기별 자체와 그 기별이 주어진 방법이 한 가지로 깊고도 영속적인 인상을 목사들과 백성들에게 끼쳤으므로 시간이 흘러가도 그 인상은 사라지지 않았다. 당시에 그 기별을 들었던 많은 사람들은 너무나 깊은 인상을 받았기 때문에 오늘날까지 그 기별에 대한 깊은 관심을 표명해왔다. 오랫동안 그들은 언젠가 이 기별이 우리에게 매우 뚜렷하게 증거될 것이라는 것과 이 기별이 교회를 깨끗게 하며 중생케 하는 역사를 완수할 것이라는 것을 깊이 확신하고 희망해 왔다. 왜냐하면 그 기별은 주께서 그분의 일을 이루시기 위해 보내신 줄로 확신했기 때문이다. 이 같은 확신은 천팔백팔십팔 년 미네소타주 미네아폴리스 시에서 개최된 대총회에서 그 기별이 밝혀질 때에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기별을 선포한 하나님의 증인을 통하여 이루어졌다. 이 획기적인 총회와 이 특별한 기별을 전해준 사람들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주님께서는 크신 자비를 베푸셔서 그분의 백성들에게 지극히 소중한 기별을 보내셨다. 이 기별은 들리움을 받으신 구주, 온 세상의 죄들을 위한 희생 제물에 관한 소식을 세상을 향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낼 것이다. 그것은 보증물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를 제시하였다. 그것은 보증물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를 제시하였다.
그것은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이도록 초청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난다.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야에서 잃어버렸다. 그들은 그분의 거룩한 인격, 공로, 인간 가족들에게 행하신 변함없는 사랑을 주목할 필요가 있었다. 모든 권세가 그분께 주어졌으므로 그분은 인간들에게 풍성한 은사를 나누어 주시며 값으로 헤아릴 수 없는 그분 자신의 의를 속절없는 인간 대리자들에게 나누어 주신다. 이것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세상에 전파하도록 명하신 기별이다. 이것은 셋째 천사의 기별이며 이 기별은 큰 소리로 전파되고 크나큰 성령의 부어지심이 수반될 것이다. 이 의미심장한 말씀에 나타난 매 구절은 가장 주의 깊은 연구를 요청하고 있다. 이 기별을 요약하면 다음과 같다. 일. 가장 귀중한 기별. 주님께서는 크신 자비를 베푸셔서 그들의 백성들에게 지극히 소중한 기별을 보내셨다. 이. 목적. 이 기별은 들리움을 받으신 구주, 온 세상의 죄들을 위한 희생 제물에 관한 소식을 세상을 향해 더욱 분명하게 드러낼 것이다. 삼. 범위. 그것은 보증물을 믿음으로 말미암는 칭의를 제시하였다. 그것은 백성들에게 그리스도의 의를 받아들이도록 초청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난다. 사. 필요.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야에서 잃어버렸다. 그들은 그분의 거룩한 인격, 공로, 인간 가족들에게 행하신 변함없는 사랑을 주목할 필요가 있었다. 오. 능력의 근원. 모든 권세가 그분께 주어졌으므로 인간들에게 풍성한 은사를 나누어 주시며 그분 자신의 의를 속절없는 인간 대리자들에게 나누어 주신다. 육. 영역. 이것은 셋째 천사의 기별이며 이 기별은 큰 소리로 전파되고 크나큰 성령의 부어지심이 수반될 것이다. 칠. 기별의 실체. 그것은 큰 외침으로 선포되어야 할 셋째 천사의 기별이며 이 기별에 성령이 대량으로 부어짐이 수반될 것이다. 이 기별에 나타난 하늘의 보증에 대해 오해나 의심을 품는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다. 주께서 그 기별을 보내셨고 또한 그 기별에 깊이 몰두되어 그처럼 큰 열성으로 선포한 사람들의 마음을 지도하셨다는 것을 분명히 밝히셨다. 그 후 여러 해를 통하여 주의 종들이 취한 태도는 자주 반복하신 분명한 말씀에 무관심했다는 것과 주님께서 그 특별한 시기에 당신의 백성에게 기본적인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도록 그들을 인도하셨다는 것을 우리는 오늘날 명심해야만 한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의 진리를 그분의 교회 앞에 제시할 뿐만 아니라 세상에도 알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목적이셨다. 그리하여 이 기별은 마침내 큰 외침으로 선포되어야 할 셋째 천사의 기별이다. 그분의 성령을 큰 분량으로 부어지심이 따르는 기별이다. 이 기별은 미네아폴리스 총회 당시에만 적용시킬 것이 아니며 세상 끝날까지 적용되어야 할 것이 분명하다. 그러므로 이것은 천팔백팔십팔 년보다 오늘날 교회에 더 큰 의의가 있다. 하나님의 그 큰 날에 더 가까이 접근할수록 이 기별이 성취되어야만 하는 영혼을 정결케 하는 바로 그 사업에 대한 필요성은 더욱 긴요하다.
확실히 우리는 어떤 새롭고도 더 진지한 전심전력의 연구를 요하며 외쳐야 할 필요성을 가지고 있다. 하나님의 기별과 그리고 섭리는 언제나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 그것들은 항상 그 기별과 섭리들이 관계를 맺고 있는 특별한 사업을 성취시키기 위하여 필요하다. 주님께서는 그분의 목적을 성취시키기 위해 그들을 명하신다. 그것들은 도외시 될 수 없다. 그, 그들은 실패할 수 없다. 신속하게 되든지 지체되든지 그들은 이해하게 될 것이고 받아들여질 것이며 그 정당성을 드러내게 될 것이다. 그러므로 믿음에 의해 기별은 천팔백팔십팔 년 교회에 그처럼 긴급한 때에 이르러 왔고 우리와 관련 있는 대운동이 마치는 시기에 한 지배적인 자리를 차지하게 될 것이다.